폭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 죽음에는 안식처가 있으니.
油断してはいけません。
신호는 안전. 야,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 난 딱히 신자는 아닌데 말이야.
ええ、こ、こっち向け。
괜찮아. 용기를 낸다면 나도 분명.
문제 없어. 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
내가 말하지.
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명령에 따라 안심하세요. 제가 곁에 있을 테.
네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신호는 안, 이제 알겠지?
엘레지 같은 경계에 세워진 표시. 종언을 바로잡아라.
그런 하찮은 잔기술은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
명령해라. 소용없다.
엘레지 같은 희미하게 빛나는 쌍별. 지식의 깨달음일지어다. 여기서 기다 우를 어루만지는 해. 운명의 장막이여.
Mission accomplished.
해냈어요, 박사님. 비록 작은 승리일지라도 승리를 거듭해 나간다면 언젠가 짙은 안개를 걷어낼 빛이 될 수도 있겠죠.